제삼 회 일대일로 국제협력 정상포럼 개막식이 오늘 베이징에서 열렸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개막식에 참석해 기조연설을 발표했는데요. 올해는 일대일로 이니셔티브를 제시한 지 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한국 전문가 한 분을 연결해 일대일로에 대한 생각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일대일로에 대해 어떻게 이해하고 계시나요? 그리고 일대일로와 관련된 경험이 있으실까요?
저는 중국 역사와 문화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오늘 오전에 진행된 제삼 회 일대일로 국제협력 정상포럼 개막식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일대일로 이니셔티브에 대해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 속에서 일대일로는 더 많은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오 년 저는 한국에서 한중 경제문화교류센터를 설립했고 양국 간 실속 있는 교류와 협력을 촉진하는 데 힘써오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중국 일대일로의 중요 도시들과 많은 협력을 이뤘으며 올해에는 산시성 무역촉진회, 웨이하이시 무역촉진회 등과 협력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조만간 저는 산시성을 다시 방문하고 다음 단계 협력을 위해 심층적인 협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대일로가 더욱 활성화되길 희망합니다.
오늘 오전에 개최된 제삼 차 일대일로 국제협력 정상회의 개막식에서 시진핑 주석은 일대일로 공동건설이 중국에서 비롯되었지만 성과와 기대는 세계에 속한다고 언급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과 중국은 이웃나라로 서로에게 중요한 협력 동반자입니다. 수교 삼십일 년 동안 한중 양국은 경제 분야에서 많은 협력과 성과를 달성하며 함께 발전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외부 환경에 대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한중 관계에도 몇몇 어려움이 있으며 무역 분야에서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다양하고 새로운 협력 방안을 탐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대일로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중국 내수시장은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며 일대일로 공동건설 국가들의 시장도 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최대 시장의 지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일대일로로 플랫폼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한국은 적극적으로 한류의 경제적 효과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한류와 일대일로를 창의적으로 결합한다면 더 많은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일대일로 경제발전이 쾌속열차에 오를 수 있다면 한국 경제에도 이럴 것 같은데요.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